안녕하세요, 조수입니다. 시월 십이일 많이 변했습니다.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짜잘한 것들 외에는 거의 다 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현관입니다. 현관을 들어서면 센서 등이 딱 켜지죠. 자, 그리고 여기 중문. 네, 작은 집에 중문이 어울릴까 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중문은 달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중문도 깔끔하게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드로 달았고요. 네, 신발장에도 이렇게 불이 들어옵니다. 나이스, 아주 나이스. 조명도 아주 이렇게 예쁘게 달았습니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네, 이래서 작지만 깔끔한 현관이 완성이 됐고요. 네, 사실은 이렇게 넓지 않은 집에 중문이 웬 말이냐 살짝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네, 중문은 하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제가 중문과를 나온 건 아닌데 중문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내 공기를 차갑게 혹은 따뜻하게 할 때 유지를 좀 더 잘 해줄 수 있는 이런 중문, 뭔가 현관과 집안을 한 번 더 분리를 시켜주는 그런 느낌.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거실이죠? 이쪽에 티비, 이쪽에 소파. 아, 소파는 눌지 안 눌지 아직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콘센트 위치들도 네, 적절한 곳에 잘 있고요. 화이트, all white, 조명. 아, 마음에 듭니다. 뭐 디테일하게 구석구석 하나하나 살펴보면은 뭐 하나씩 있기는 해요. 뭐 하자라기보다는 살짝 마감이 덜 된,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살짝살짝 눈에 띄긴 하는데, 그냥 이렇게 전체를 딱 둘러보잖아요. 예쁩니다. 예뻐요. 그리고 바닥. 바닥은 뭐 전체 공사가 다 끝나면은 이제 청소를 하기 전에, 네, 이번 주 토요일 전에 싹 걷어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베란다를 확장한 곳에 있는 등. 저는 여기가 그냥 일반 백열등이 들어올 줄 알았는데 또 이렇게 포인트를 주니까 이것도 나름 괜찮네요. 베란다로 가기 전에도 이렇게 문을 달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등이 있는데 뭔가 살짝 막아놔서 여기가 전체가 환하지는 않은데 이거 떼어내면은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아직 수납장이 완성되지는 않았고요. 자, 그런데 전체가 지금 탄성 코트를 다 칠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탄성 코트를 발라놓은 지 한 이, 삼 일 정도 지났고요. 그래서 베란다 역시 깔끔하게 정리된 모습. 네, 그리고 우리 딸내미 방, 은비방이죠. 여기도 이렇게 예쁘게 벽지, 벽지는 실크, 실크 벽지를 사용을 했고요. 벽지는 살짝살짝 지금 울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울고 있는 곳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서 펴진다고는 하는데 이게 얼마나 펴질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 네, 이건 좀 시간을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명, 아, 조명 마음에 듭니다. 조명 아주 마음에 들고요. 네, 이쪽에도 약간 색깔이 들어간, 주황빛이 들어간 그런 등을 달았는데 네, 요렇게 해놓고 이쪽에 이제 침대 같은 거 이제 매트리스를 하나 깔 거예요. 여기서 뭔가 책을 읽어준다, 뭐 요런 연출이 이제 가능하겠죠. 아주 마음에 듭니다. 요즘에 커튼을 하나 달아야 되나? 나중에 좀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주방, 네, 주방도 마음에 듭니다. 이제 이쪽으로는 냉장고장이 들어설 거고요. 냉장고도 있고, 이쪽에는 싱크대. 그런데 이쪽으로 이제 식탁이 하나 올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로 들어가는 동선이 사실 굉장히 좁아질 것 같기는 합니다. 좁아질 것 같아요. 뭐 이 정도 나오지 않겠어요? 이 정도 나오고, 그리고 여기 냉장고가 겁나 커요. 한 구십 센티미터 되는데 이 정도 나오고 튀어나와요. 그럼 어차피 이 문을 못 쓴다고. 그래서, 네, 그래서 요 문 위주로 왔다 갔다 할 것 같습니다. 문폭은 그렇게 넓진 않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세탁기고 뭐고 이제 들어갈 텐데 아마 그때는 얘를 좀 떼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떼? 근데 떼지나? 기술자들은 뗄 수 있습니다. 새 집에 거미줄을 치다니. 거미놈아. 네, 그리고 키친에 들어가는 벽도 아주 좋고요. All white 아주 좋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쓸 작은 방. 뭐 보여드릴 건 없습니다. 네, 도배 예쁘게 돼 있고, 오, 도배가 신기하게 이쪽에 뭐가 많이 울었었는데 지금 좀 많이 펴진 상태입니다. 제가 사진을 찍어놨는데 그새 많이 펴졌네요. 요 방을 보시는 김에 콘센트랑 스위치 요 디자인들이 어떤지 요렇게 생겼습니다. 콘센트는 요렇게, 스위치는 요렇게, 한샘 로고가 이렇게 박혀 있고요. 근데 스위치가 똑바르지가 않네. 네, 살짝 살짝 몇 도 정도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데 얘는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눈으로 봤을 때 삐뚤면 삐뚤 건데 넘어가겠어. 이제 와서 뭐 어쩌겠어. 네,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기 전에 전체 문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문틀도 전부 다 새로 하고 문도 새로 바꾸고, 요 문도 새로 바꿨지만 여기 화장실 문틀은 바꾸질 않았습니다. 요 화장실 문틀을 바꿔버리면은 안에 타일까지 다 깨야 되기 때문에 화장실은 한지 얼마 안 됐거든요. 전에 사시던 분이 화장실은 이미 하셨는데 요 문틀 하나 바꾸자고 전체 뭐 타일을 그렇다고 몇 개 뜯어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건 그대로 놔뒀습니다. 여기는 페인트를 이제 칠할 거예요. 어쨌든 문틀 이렇게 새로 깔끔하게 다 돼 있습니다. 문자까지. 그렇다면 안방. 네, 안방도 역시 all white인데 오늘 얘를 달았습니다. 붙박이장. 짜라라라란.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 맞지? 짜라라라란. 오, 오! 옷걸이가 있습니다. 대단한 발견. 따라라란. 오, 여기도. 야, 여기는 긴 옷, 긴 옷을 넣을 수 있어. 이거 뭐야, 이거 신발장. 아, 신발장이 아니라 양말장, 빤스장. 양말장과 빤스장. 어우, 새 느낌. 야, 이거 보십니까? 닫히는 거 보셨습니까? 굉장하게 부드럽게 슬라이딩. 으아, 슬라이딩. 어, 얘는 아니야. 닫힐 때만 슬라이딩. 아, 매직 아닙니까? 매직? 이쪽은 뭐야? 아, 닫힐 때만 잡아. 아, 여기도 긴 거. 아, 여기 긴 거. 와이프랑 싸우겠는데? 니 거, 내 거, 어디다 놓니? 뭐 또 이러다가 싸우겠습니다. 야, 보이, 이거 인공지능인가? 또 이쪽에는 어? 얘는 안 열려. 어, 열려. 또 이렇게. 어, 근데 화장대가 없다? 화장대 해준다 그랬는데? 원래 화장대가 있는 걸로 한다 그랬거든요? 근데 왜 화장대가 없는지 모르겠네. 여기 나는 화장대인 줄 알았는데. 뭐지? 네, 화장대는 차차 물어보기로 하고요. 그리고 요쪽에 이제 패밀리 침대를 놓을 건데, 솔직히 패밀리 침대를 놓으면은 많이 좁아질 것 같아요. 이거는 침대를 위한 방인지 사람을 위한 방인지 약간 헷갈릴 것 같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네, 어쨌든 붙박이장과 도배, 그 밖에 몰딩, 걸레받이 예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콘센트 위치를 하나 또 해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잘 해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공간이죠. 세탁실, 베란다. 여기에 이제 세탁기가 들어올 곳, 탄성 코트 예쁘게 잘 했습니다. 깔끔합니다. 점점 깔끔하게 잘 되어가는 게 눈에 보이는, 크게 불만은 없습니다. 그때 말씀드렸던 이런 실리콘이 아직까지 마음에 걸리기는 하는데 어, 살만해요. 깨끗하게 새집 같습니다. 네, 오늘 요렇게 전체적인 변화, 조명도 달려있고 도배도 돼있고 바닥도 돼있고 문도 싹 바꾸고 뭐 전체적으로 많이 지금 바뀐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더 들어올 거는 싱크대, 자잘한 것들, 그리고 인터폰, 그리고 베란다 쪽 수납, 그 외 자잘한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정도면 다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때 전체 진행 상황과 얼마가 더 들어갔는지, 뭐 앞으로 뭐 할 것들이 조금 더 있어요. 페인트도 칠해야 되고 이것저것 할 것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발생하는 이제 추가금도 어느 정도 있을 거고요. 전체적인 마무리가 다 됐을 때 한번 정리를 쫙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전체적인 인테리어 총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느 부분은 조금 부족하고 어느 부분은 아주 좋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근데 전체적으로는 만족해요. 깔끔하고 뭔가 새 집에 들어와 있는 그런 느낌도 들고, 그쵸? 구축 아파트기는 하지만 예쁩니다. 아주 예뻐요. 기분이 산뜻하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를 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